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사하실 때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복이 사랑 가정마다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나, 지금까지 지나오시면서 어, 지나온 삶이 만족함이 많은가요? 아니면 아쉬움과 후회가 많은가요? 느낄 때 만족스러운 것도 있지만 아쉽고 후회스러울 때가 더 큰, 큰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생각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 맞으시죠? 갚으시는 분이 맞으시죠? 아멘? 진짜요? 하나님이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하시나요? 갚아주시나요? 아멘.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에게 유익한 것에 대해서는, 나한테 유리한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진짜 그대로 다 갚으시더라고요. 그대로 갚으시는 게 아니라 최소한 성경에 보니까 최소한 뭐냐면 갑절이야. 그 다음에 많을 때는 얼마예요? 백 배로 갚으십니다. 천 배까지도 갚으십니다. 그런데 내게 불리하다 싶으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행한 대로 안 갚으시더라고요. 디도서 삼 장 오 절 말씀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시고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더라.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갚으신다면 이 자리에 있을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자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요. 우리가 행한 대로 우리가 잘못되고 허물진 모습은 하나님께서 그냥 덮어주시고 없는 것처럼 여겨주시고 그러시지 그대로 갚지 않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참다 참다가 창세기 육 장에서 보니까 사람들의 모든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더 이상 안 되겠다. 참을 만큼 참았는데 하나님께서 봐주실 만큼 봐주셨는데 마음과 생각과 계획이 항상 뭐예요? 항상 악한 거야. 항상. 어떻게 해? 어느 때 좀 괜찮을 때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항상 악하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님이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죠. 그러시고 나서도 하나님 뭐라고 하시는지 아시죠? 내가 이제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리고 약속으로 무지개를 또 띄워주시잖아요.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뭐 할 때가 많으냐면 허물이 있을 때가 많고 불순종할 때가 많고 죄악될 때가 많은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대로 갚지 않으시고, 오늘 말씀도 보니까 오늘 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했을 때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어떻게 하셨대요? 경노하셨다. 경노하셨다. 우리가 사격을 할 때 사격을 하려고 뭔가를 이렇게 조준을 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 방아쇠를 당기는 걸 뭐냐면 격발이라고 하거든요. 격발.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그때는 총알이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과녁을 맞춥니다. 하나님이 경노하시다가 참고 참으시다가 이 경노하시던 때, 이거 뭐냐면 이게 방아쇠를 당길 수밖에 없는 그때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오래 참으시잖아요. 긍휼이 많으시잖아요. 자비로우신 우리 주님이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뭐 하셨대요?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않으셨대요. 본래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시잖아요. 마땅히 이런 재앙이, 이런 심판이, 이런 고통이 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누가 만든 거예요? 내가 만든 거예요. 그래, 다시는, 다시는 내가 긍휼히 안 볼 거야. 다시는 내가 더 이상 봐주지 않을 거야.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가지실 수밖에 없도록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했었다. 그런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서 맨 위에 있는 이제 내가 다시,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내가 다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주님 말씀할 때 이제까지 행한 모든 허물과 죄악들을 하나님이 다 뭐 하시는 거예요? 없는 걸로 해주신다. 지금까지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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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겨주셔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에게 탕감해주는 그 마음이 뭐냐면 바로 이 하나님의 거저주시는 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마음입니다. 이제 내가 다시 뭐 하신대요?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이 말씀을 오늘 저 여러분이 붙잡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다시 뭐 하기로 작정하셨대요? 은혜 베풀기로 작정하셨대요. 그래서 이제는 뭐 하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는 뭐 하래요? 걱정하지 말래. 이제는 염려하지 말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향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주님께로 붙들림 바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아, 이제는 주님께서 지난 것들을 다 감추시고 없이 하시고 다시 내게 은혜를 베풀기로 작정하셨구나. 이분이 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들이 그냥 말을 안 들을 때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도 계속해요. 근데 처음부터 잘못하자마자 그냥 이렇게 회초리로 때리는 부모는 없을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근데 또 하고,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또 멈추지 않고 참다 참다 계속 경고하지. 너 그러면 혼날 줄 알아? 너 그러면 맞을 줄 알아? 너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렇게 했는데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결국 참다 못해 부모가 어떻게 해요? 매를 들 때도 있잖아요. 매를 들면 그때는 또 맞아가지고 아파가지고 또 막 울면 그 우는 모습 보면 부모는 좋아가지고 막 깔깔대는 그 부모가 있을까요? 지가 잘못해가지고 막 참다 참다가 아, 너네 한번, 너 한번 두고 보자 기다렸다가 참다 참다 안 되니까 요만큼 이제 그 선을 넘었어요. 그러면 채찍으로 회초리로 막 때렸어요. 아, 때리니까 기분 좋다. 아, 잘 됐다. 그러면서 좋아할 부모가 있겠느냐고요. 온전한 정상적인 부모는 그럴 부모가 하나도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오히려 맞아서 아파하는 그 자식보다 그 때린 그 부모의 상처도 굉장히 큰 것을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서 경험해 보셨지요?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아픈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와 다르지 않으시더라고요. 우리와 다른 게 아니라 훨씬 더 하시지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육 장에서 주님 말씀하잖아요. 우리를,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 보실 때 뭐 한 거예요? 악한 거예요. 악한 우리도 자기 자식은 뭐 할 줄 안다? 우애할 줄 알더라. 좋은 것으로 줄 줄 알더라. 그러면 죄 없으시고 선하신 우리 하나님은 택하신 자녀들을 어떻게 여기실까요? 말하나 마나라는 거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안 주시겠냐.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불쌍히 보시지 않겠느냐? 용서 안 하시겠느냐? 다시 또 기회를 주시지 않겠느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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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지 않겠느냐? 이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또다시 우리에게 그 사랑과 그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항상 뒤에 따라오죠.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나를 돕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송하는 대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게 하나님의 진심이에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하나님은 그 사랑 가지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되, 우리가 이제는 주님 안에서 진노를 쌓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분내심을 그냥 격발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되기를 원하시냐면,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를 다시금 이스라엘 지도자를 세우시면서 주셨던 말씀이 여호수아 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 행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대로 행하라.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네 길을 형통하게 할 거야. 네가 평탄하도록 내가 붙들어 줄게. 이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약속의 말씀을 굳건히 붙잡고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순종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함께 하시는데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거기서 나오는 단어가 뭐예요? 이제, 이제. 오늘 이제 이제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머릿속에 한번 새기면 좋겠어요. 이제 나타낼 것이다. 그리고 나서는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리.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하나님은 꼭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염려하지 말라. 그 대안은 항상 뭐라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두려움도 걱정도 염려도 물러가는 겁니다. 하나님 함께 하지 않으면 여전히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내 안에 있는 걱정과 두려움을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능력이 있으시고 그 힘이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면 그 순간 지금까지 내가 안고 있던 어려움이, 고난이, 문제가 다 사라지고 해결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도 주님 말씀하잖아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제는 구해라. 이제는 하나님께 맡겨라. 이제는 함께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겠다. 뒤에 거는 잊어버리고 이제는 앞에 계신 주님 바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럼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자주 부르던 찬송 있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그 다음 뭔지 아세요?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위로의 주님. 그리고 뒷부분에는 사랑의 주님 안식하리라. 그러니까 위로의 주님이시고 사랑의 주님이시기에 괴로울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뭐 하신대요? 평안케 하시고 안전하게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주님께서 이제 그 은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십오 절 다시 볼까요? 이제 내가 다시, 누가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제 누가? 이제, 이제 뭐냐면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제, 지금부터는 누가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시, 다시. 뭐 하기로? 은혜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그러면서 그 다음 십육 절도 보겠습니다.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뭐 하라는 거예요? 잘못된 거 다 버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 앞에 돌아와라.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예요. 말씀을 불순종하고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에서 벗어났던 그 삶을 돌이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펴셨으면 칠 장 앞에 있는 칠 장 구 절로 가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이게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이에요. 그대로 행하라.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는 거예요. 그대로 행하면 하나님 은혜 준다. 전에는 그런데 이제는 이전의 삶은 어때요? 그렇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칠 장 십일 절 보니까요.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뭐 했대요? 등을 돌렸대요. 귀를 막았대요. 뭐 하려고? 안 들으려고. 아우, 징글징글. 말을 그렇게 안 들을 수가 있어. 그렇게도 안 들을 수, 안 들으려고 아예 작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십이 절 보니까 칠 장 십이 절에요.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금강석, 여러분 모든 광물 중에서 가장 단단한 게 뭐라고요? 어, 다이아몬드인 거예요. 다이아몬드를 금강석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마음을 뭐처럼 해요? 뭘로 해도 하여튼 어, 유지부동이에요. 돌이키지 않는 그 마음이 변화가 안 돼요. 그렇게 행하니 하나님께서 뭐하기로 작정하셨대요? 큰 진노가 하나님께로부터 임하기로 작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팔 장 십오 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다시 그렇게 작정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결심하셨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면 또 그 마음이 무너지시는 거예요. 뭐 때문이죠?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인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다시 또 우리에게 베풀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빌레몬서에 보니까요, 빌레몬은 오네시모라고 하는 자기 주인에게서 어 이제 주인의 것을 훔쳐가지고 도망갔다가 나중에 이제 어 감옥에 갇혔어. 같은 감옥에서 어 바울 사도를 만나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는 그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으로 변화되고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네시모인 주인에게 바울 사도가 편지한 그 글이, 그것이 이제 성경이 됐는데요. 그게 빌레몬서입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요. 어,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내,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전에는 주인을 배반한 나쁜 놈이었고 도둑질한 도둑놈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 믿고 바뀌었대요. 이제는 변화됐다는 거예요. 내 심복이라고 말할 만큼 그렇게 크게 변화됐다.
이제는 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귀한 축복을 올 한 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아, 전에는 예전에는 그렇지 않더니 올해는 진짜 그렇게 바뀌어졌고 달라졌구나. 그리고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우리도 전에는 무익한 자였고 하나님 앞에 아무런 자격이 없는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긍휼에 풍성하신 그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이후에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셔요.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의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의 잊음이 되지 않아. 하나님이 잊지 않겠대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냐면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어제 날씨 참 요란했지요? 아, 그렇게 막 강풍이 막 몰아치고 눈보라도 막 몰아치고 막 그러던 게 오늘, 오늘 조금 걱정스러웠습니다. 오늘도 막 이렇게 눈 소식이 있고 그랬었는데 오늘 지금 날씨는 어때요? 어제 비하니까 어제 있던 그 눈보라가 어디로 갔나요? 그 구름들이 다 어디로 사라졌나요? 어제 그렇게 요란하던 그 비바람이 어떻게 됐나요? 씻은 듯이 사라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된 삶을 뭐 하시겠대요? 이와 같이 도말하시겠다. 그러니 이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께 맡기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 전에는 말씀 안 하셨나요? 계속 말씀을 해오셨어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뭐 했대요? 등을 돌리고 귀를 막았대요. 안 듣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귀를 열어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제는, 이제는 들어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라. 그리고 나서는 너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너 내 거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내가 너를 얼마나 위하는지 아니? 얼만큼 주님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실 만큼, 그만큼 나를 사랑하신다.
이건 진짜 믿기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진짜 잘 안 믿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를 우리가 가끔 놓칠 때가 많거든요. 전에도 제가 말씀했잖아요. 온 우주를 다 지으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 근데 지금까지도 우주가 만들어진 우주 끝까지, 우주 끝까지 끝이 어딘지도 잘 모를 만큼 그만큼 큰 게 우주인데 그 모든 걸 지으시고 만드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와 비할 땐 그냥 모른 척 하셔도 얼마든지 괜찮으신데 어느 누구도 따져 물을 수가 없는데, 그럼 가끔 모기를 잡거나 파리를 잡을 때 역시 혹시 마음 아파하시는 분 계신가요? 하, 내가 오늘 또 모기를 그냥 한 마리 잡았네. 잘못해서 그냥 모기를 그냥 돌아가시게 만들었네. 그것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가끔씩은 그럴 때가 있어요. 아이고, 그래도 이 모기도 생명인데, 아, 파리도 조금까지 이렇게 막 날아다니면 가끔, 아, 그런데도 내가 한번, 아, 파리 목숨이라는 말을 한번 내가 한번 실감해 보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파리를 잡을 때가 있어요. 파리채를 가지고. 근데 파리가 막 이렇게 날아다녀. 그래 한순간에 제가 파리채로 딱 때리는 순간 그 파리가 어떻게 될까요? 아, 너 진짜 파리 목숨이구나. 그보다 더, 더 작은 존재가 사실 우리들이거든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온통 관심은 누구한테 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한테 있다. 이건 진짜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 크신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쏟아 부어주신 거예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이 친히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고 천한 우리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해 주신다잖아요. 우리가 뭘 열심히 하나님 앞에 행하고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하나님께 많은 것을 충성하고 헌신하고, 이게 구원의 조건은 아닌 거예요. 그냥 영접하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그 천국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천국에서 누릴 우리의 축복된 삶 가운데 작은 것 하나, 냉수 한 그릇조차도 하나님이 뭘로 여기신다? 상으로 여기셔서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하나님. 더할 뿐이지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천국 백성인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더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진짜 크거든요. 지금은 안 믿어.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를 못하죠. 왜냐하면 저도 모르니까. 저도 말로는 하는데 표현이 안 되는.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는 눈으로도 볼 수 없고 귀로도 들을 수 없고 마음으로도 생각할 수 없는 것인, 생각조차 못할 크고 놀라운 은혜인 것을 우리가 어디 가서 알게 될까요? 천국 가서 알게 될진데, 그러니 그때 그 축복된 삶을 여러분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천국에 누리, 느끼지 않도록 이제는 하나님 앞에 주목하시고 천국에 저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 잇대어서 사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아, 천국에서의 내 삶은 어떨까? 그때 내 모습은 어떻게? 하나님께 주신 은혜는 뭘까? 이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그 은혜를 다시금 우리에게 주시고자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제 내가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이제는 뭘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 내게 말씀하신 그 말씀 가운데 거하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주님 은혜 가운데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다시금 베풀어 주신다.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삼 장 삼십삼 절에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은 뭐가 아니다? 본심이 아니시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힘들고 어려우는 것보다 더 많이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이거 생각하시기 바래요. 자녀들은 자녀들의 아픔과 고통보다 더 많이 아파하는 것은 부모님이시고 부모님보다도 더 크게 아파하고 더 가슴 아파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다시금 우리에게 약속하신 게 뭐예요? 이제는, 이제는 좋은 것으로 갚아줄 거야. 좋은 것으로. 이제는에는 두 가지 의미가 함께 있어요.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이상 용서 못하겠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하셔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지키시고 인도하심이 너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은혜와 복을 더하실 거야. 이 약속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지금까지 안 됐다고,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그리고 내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제는 뭐 할까요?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이제는 되겠다. 이제는 될 수 있겠다. 왜냐하면 내 마음이, 내 믿음이 새로워졌으니까. 내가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 맡길 테니까, 하나님이 내 삶을 온전히 이끌어 주실 테니까 이제는 될 수 있겠다. 이 믿음 가지고, 이 소원 가지고 한 주간도 주님 바라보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지금까지 계속되는 고통과 또 불통한 문제 때문에 괴로움당하고 낙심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계시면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삶의 의욕을 잃고 힘을 잃고 주저앉아 우울해하고 계신 분 계시면 불같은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함께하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기도하고 간구하시는 분을 주님께서 붙드시고 피 묻은 손을 안수하셔서 치료의 은혜를 더해주시기 원합니다. 마음과 생각과 뜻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의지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다시 은혜 베푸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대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고백하고 기도합니다.